자, 어린이들 오늘 5월 25일이에요. 자, 우리 약수와 배수 새로운 일일 수학 시작했는데요. 새로운 일일 수학이기 때문에 선생님이랑 오늘은 풀어볼 거예요. 자, 이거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선생님이랑 같이 선생님이 쉬운 방법 알려줄게요. 자, 이제 1번 16의 약수를 구하는데 16은 딱 봐도 2, 4, 6, 8, 10 이런 짝수죠. 그러면 1 곱하기 16, 2 곱하기 8, 4 곱하기 4가 있어요. 자, 이거 선생님이 쉽게 구하는 법을 알려줄게요. 자, 16은 우선 1 곱하기 16이죠. 차례대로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2단 2, 8에 16이죠. 3 들어갈까요? 안 들어가네요. 4, 4, 4, 16이네요. 얘 하나네요. 그럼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4, 4, 16, 2, 8, 16, 1 곱하기 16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차례대로 해가면 돼요. 우리 다음 거 해봅시다. 68, 좀 숫자가 크네요. 자, 1 곱하기 68이겠죠. 자, 짝수니까 2 되겠네요. 2 곱하기 34겠네요. 3, 3 안 되겠네요. 4, 4 되겠다. 4 곱하기 4, 1, 4, 17이겠네요. 5 안 되고 6 안 되겠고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이렇게 돼서 끝인 거예요. 자, 이렇게 차례차례 하나씩 가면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1, 2, 4, 17, 34, 68. 자, 이렇게 선생님처럼 표시해가면서 오늘 해볼 거예요. 자, 57 가봅시다. 당연히 1 곱하기 57이겠죠. 짝수가 아니니까 2는 안 되겠네요. 3 가보자. 3 되겠다. 3, 1, 3, 19겠네요. 4, 4 안 되겠고 5, 6, 7 더하기 57은 또 없는 것 같네. 자, 그러면 1 곱하기 57, 3 곱하기 19 이렇게 되네요. 자, 이거 해봅시다. 자, 1 곱하기 우선 26, 2 곱하기 13. 이제 그 다음에 없죠? 끝. 이것도 표시해줘야 합니다. 1 곱하기 26, 2 곱하기 13. 20 해봅시다. 20은 쉽겠다. 자, 우선 1 곱하기 20이죠. 차례대로 2 곱하기 10이죠. 3 없고 4, 4 곱하기 5. 더 이상 늘어날 수가 없겠네요. 이거는 많이 풀어보면 돼요.
자, 우리 이렇게 표시해 줄 거예요. 자, 47, 1 곱하기 47이겠네요. 자, 2 안 되겠네요. 3 안 되겠고요. 4, 5, 6, 7. 더 이상 없는 것 같네요. 자, 끝. 이건 약수가 1이랑 47만 있어요. 38 해봅시다. 1부터 1 곱하기 38이겠고요. 짝수니까 2 되겠네요. 2 곱하기 19. 3 안 되네요. 4, 5, 7. 끝이네요. 자, 끝. 이거 해봅시다. 1 곱하기 66, 2 곱하기 33, 3 되겠다. 3 곱하기 22, 4 곱하기 5 곱하기 6 곱하기 11. 끝. 자, 어린이들, 우리 직접 한번 선생님이 푼 것처럼 연습해 볼게요.